할렐루야. 3월 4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주일을 준비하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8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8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게 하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아멘. 이 시간 지혜가 우리를 부른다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3월에 또 이 첫 주 이제 토요일을 맞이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벌써 1, 4분기 얘가 지나가고 있다는, 이제 벌써 이제 1, 4분기를 맞이하면서 금방 여러분 상반기를 또 우리가 지나갈 그런 타이밍을 맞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화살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승리하려면 가는 길을 제대로 잘 깨닫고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말하죠. 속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방향이다. 속도를 이기는 것은 방향밖에 없어요. 옳은 방향, 변치 않는 방향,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방향. 그것이 바로 진리를 깨달음에서 출발하는 것이죠. 오늘 여기 이 잠언 8장, 우리 매주 토요일마다 잠언을 묵상하지 않습니까? 이 잠언에서 묵상되는 것은 여기 1절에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말씀함으로써 참 세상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일반은총으로 그 지혜의 길을 열어놓고 이 바른 길로 오라라고 말합니다. 양심이 바른 길로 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상의 보편적인 원리 속에 공동체적인 진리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특별한 계시적인 진리를 보여주면서 이 길로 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못된 길로 가면서 스스로 멸망의 길을 향하여 걸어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결국 무엇이 문제입니까? 하나님이 지시를 제시하지 않는 거 아닙니다. 궁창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땅에 하나님의 이 영화로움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하나님의 배후의 손길, 배후의 계시를 전혀 알지 못하는 분이 있고, 믿는 자라도 믿고 나서도 하나님의 성령이 날마다 우리에게 보여주는 진리의 길을 잘 판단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오늘 자기의 소견대로 움직이는 사람 많습니다.
결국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태는 자기의 소욕대로 움직이다 멸망당한 것이고, 사사시대 380년 동안의 이스라엘의 반복적인 죄의 실패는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뜻대로 움직이다가 멸망당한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8장 1절의 표현은 매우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는 표현이에요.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우리에게 그렇게 귓가에 대고 소리를 높이고 우리에게 크게 부르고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해요? 2절 보니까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내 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리라. 지금 오늘 지혜가 부르고 명철이 소리를 높이는 모습을 우리 구체적인 삶의 한가운데 와서 말씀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여기 5절에 보세요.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이 말이 뭐겠습니까? 깨달음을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동양 종교에서도 각성, 대오각성 이런 말이 깨달을 각자, 또 경성할 경자, 대오각성, 큰 자기의 오류를 알고 대오각성해라. 이게 참 중요한 얘기잖아요. 그런데 동양 종교는 자각적 각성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일반적인 양심을 가지고 뭔가를 깨닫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의 깨달음은 계시를 통하여 깨닫는 걸 말해요. 본질적으로 틀립니다. 그래서 때로는 수도사들이 또 승려들이 산속에 들어가서 뭔가 대각을 했다라는 것은 허물을 깨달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색즉시공이요 송즉 공즉시색이요 하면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 되는 겁니다. 그게 인생이라는 거죠. 그러나 거기서 절대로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깨달으면 내 존재 가치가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자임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깨달으면 하루하루 사는 것이 엄청난 소명적 삶이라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 앞에서 깨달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그 전능자와 하나 될 수 있다는 구원의 비밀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깨달으면 현재의 고난이 장차 올 영광과 좋기 부족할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깨달으면 오늘 이 땅에서 고난을 좀 받아도 하나님을 향하여 나가는 것이 훨씬 더 축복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깨닫고 계십니까? 인생이 짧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깨달아요. 왜? 앞서간 선배나 우리의 조상들이 일찍 일찍 떠나는 걸 보면서. 그러나 그 인생이 어디로 가서 어디에서 어떤 결과로 신상필벌을 당할 것이냐는 그래도 잘 깨닫지 못합니다. 모호하게 여깁니다. 긴가민가 여깁니다. 혹시라도 하면서 여전히 깨닫지 못하는 웅문의 길로 향하는 사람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 여기서 오늘 6절 보세요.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게 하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서 그러면 여러분 이 절박한 깨달음의 외침, 네? 지혜와 진리가 부르고 있는데 여러분 응답하십니까? 성령이 여러분에게 진리를 계시하는데 응답하고 계십니까? 오늘 아침 큐티를 하면서 생명의 진리를 깨닫고 그 길에 확신을 갖고 계십니까? 아니, 배우다가 확신에 거하면서 사십니까? 깨닫기 위해서는 오늘 주께 구하셔야 돼요. 깨닫기 위해서는 오늘 주의 훈계들을 자세히 읽으셔야 돼요. 깨닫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현장에서 무슨 뜻인가 묵상해야 됩니다. 깨닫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결코 떠날 수 없습니다. 그럴 때 믿는 자는요, 성령이 반드시 그 일을 위해서 우리 안에 내주하기 때문에 오늘도 큰 깨달음을 주십니다. 그리고 확신을 줍니다. 당신의 일터에서, 당신이 혹시 캠퍼스에 있을지라도, 당신이 어떤 집안의 주부로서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진리의 깨달음에 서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깨닫고 승리하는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